예, 박성현입니다. 어, 그, 간단히 이제 말씀을 여쭈면, 음, 이 책에, 이 책의 이제 후반부가 이 페이지 번호, 그러니까 쪽 번호가 따로 달려져 있는데, 여기에 이십 페이지부터 이십이 페이지까지의 스물세 개 항목에 걸쳐서, 어, 이 지금 사전투표제가 뭐가 문제인가를 밝혔고요. 그 스물세 개 항목에 이제 각각에 보면 이 맨 오른쪽에 이제 에이제트라고 돼 있는 거랑 씨씨라고 돼 있는 게 있는데 이건 제 마음대로 그냥 붙인 겁니다. 에이제트가 열여덟 개예요. 이건 뭐냐면 법 개정 없이도 개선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씨씨는 법 개정이 필요한 겁니다. 씨씨의 대표적인 게 뭐냐면 사전투표소 예약제예요. 백신도 병원 가서 예약해서 예약된 곳에서 맞는데 주권을 행사하는데 어떻게 아무데나 불쑥 들어가서 하냐고요. 이게 예를 들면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법 개정의 핵심들이거든요. 사람들이 이미 사전투표의 그 맛을 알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속된 말로 빠꼬라의 원위치가 안 됩니다. 그걸 하게 되면 공격을 받아요. 아주 정치적으로 불리해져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 법 개정의 방향에 대해서도 굉장히 전략적이 될 필요가 있다. 우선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아까 이제 우리 조성환 교수님 발표하실 때 좀, 어, 말씀을, 어, 드렸었는데 이게 뭐냐면, 어, 전자투표라는 거는, 전자투표라는 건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제가 어플 깔고서 투표하면 전자투표죠. 그 다음에 길거리에 키오스크가 설치돼 있어서 불쑥 들어가서 거기에 터치스크린에 뚝뚝 눌러가지고 투표하면 전자투표죠. 그런 전자투표의 특징이 뭔가 가만히 보면 우선 첫째 번이 뭐냐면 아무나 아무 데서나 해요. 두 번째 특징이 뭐냐? 투표인 명부가 투표소에 없어요. 키오스크에 들어갔을 때 그 키오스크에 누가 들어가야 되냐가 미리 정의된 바가 없죠. 아무나 아무 데서나 하죠. 따라서 투표인 명부가 투표소에 없고 아무나 아무 데서니까 투표지가 화면의 형태든 종이의 형태든 현장에서 즉석 출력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사전투표 그거 아니에요. 사전투표는 본질적으로 전자투표입니다.
현행 법은 본질적인 전자투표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종이를 사용해서 체크포인트, 그러니까 검증을 할 수 있는 여지를 둔 거예요. 그런데 중앙선관위가 엉터리 짓을 해서 일부는 법을 어기고 일부는 법을 개무시하면서 이 종이를 사용해서 체크포인트를 할 수 있는 걸 전부 무력화시킨 거예요. 일반인은 결국 아무것도 검증할 수 없는 게 된 거예요. 굉장히 교만한 겁니다. 우리가 그 infallibility라는 얘기했죠. 무오류성. 중앙선관위의 업무와 데이터베이스와 시스템은 무오류성이니까 잘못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너희는 믿고 따라. 그것을 공격하면 너는 선거범죄에 해당해. 이거예요. 제가 지금 재판받고 있는 게 그거죠. 거짓말을 통해서 타인의 선거범, 선거 자유를 방해했고 거짓말을 통해서 타인으로 하여금 선거 범죄를 저지르도록 선동했다요. 아마 선거범죄 선동죄는 저 하나로 재판, 저 하나인 것 같은데 많이 찍혀 있어요. 이 문제 제일 처음에 이론적으로 제시를 해서 아직도 판결이 안 나 있습니다. 재판부가 시간을 많이 끌어요. 재판 고, 고민하느라고. 고민하느라고. 진짜요. 자, 그래서 오늘 사실 제가 지금 드리고 싶었던 이 여기에 관한 얘기는 이 얘기로 핵심이 맞춰지는 거예요. 즉, 법 정신은 뭐냐면 원래 지금 현행 법입니다. 종이로 검증할 수 있는 전자투표제예요. 그런데 선관위는 그걸 뭐, 무슨 짓을 저질른 거냐면 종이로 위장된 전자투표예요. 그래서 선관위 버르장머리를 고쳐야 됩니다. 만약에 법 개정이 있으면 우리는 전자적 수단을 전면적으로 폐기할 수가 없어요. 이미 맛이 들려져 있어서. 그래서 우리는 전자로 보완된 종이투표가 돼야 돼요. 아까 대표적인 게 뭐냐? 사전투표소 사전예약제. 그럼 거기에 뭐가 없어지는 거냐면 아무나 아무 데서나가 없어져요. 자기 예약한 데만 가서 해야 돼. 그 다음에 미리, 미리 선거인 명부, 투표인 명부가 그 투표소에서 누가 투표하는지가 미리 확정돼 있어요. 그 다음에 따라서 그 투표소에서 미리 투표지가 사실상 그 투표소에서 출력돼야 될 투표지의 종류와 성격이 미리 확정돼 있어요. 이런, 이런 개선들을 하면 지금 우리가 고민하는 것들 문제의 상당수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개선 포인트가 여기에 스물, 스물세 가지가 돼 있으니까 이거하고 정교모 문서하고 보시면은 또 우리 박주현 변호사님 지적한 거 보시면 대개 전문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미 전문가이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선관위를 압박을 해서 종이로 보완된, 종이에서 검증 가능한, 일반인이 물리적, 직관적 차원에서 검증 가능한 투표가 되도록 일단 압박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법을 통과시킬 수가 없으니까. 근데 만약에 선관위가 그 압박 안 받아들인다 그러면 우리가 머릿수로 짜갖고 그게 오십만 명, 뭐 삼십만 명이 조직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면 메시지가 그거거든요. 너희 무결선거 안 하면 혁명이야. 무결선거 안 하면 혁명이야! 라는 메시지를 상대방한테 던져야 합니다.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자, 그래서, 어, 이제 거기까지가 사실은 제가 이제 오늘 전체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의 핵심이고, 그걸 이제 조금 숨을 골라서 약간, 약간 정치 철학적인 좀 얘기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은 이 무결선거 운동이 이게 시민운동으로 무슨 의미를 가지냐요. 이, 이제까지 존재한 바 없는 시민운동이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미국에서, 미국의 그 마가, 트럼프, 공화 신주류 이 동맹체에서 정확하게 그 사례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얼핏 보면 항상 정치운동은 대중과 스타와 정당의 결합이에요. 항상 그래요. 그런데 이게 왜 지금까지 돈, 존재한 바 없는 유형이다라고 얘기하냐면 저 대중의 성격이 다릅니다. 그전에는요, 대중이 집단주의적이었어요. 지금은 대중이 개인주의적인 개인의 네트워크예요. 그래서 존재, 이제까지 현대, 그러니까 산업혁명 이후로 이백오십 년 동안 혹은 뭐 길게 잡으면은 현대문명의 요람이라고 할 수 있는 프로테스탄티즘, 종교개혁과 르네상스 이후 육백 년 동안 존재한 바 없는 대중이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장담합니다. 군중 속의 고독과 같은 말 없어집니다. 군중 속의 고독과 같은 말이 없어요. 없어져요. 그러니까 매스가, 매스가 개인의 네트워크로 변해가고 있는 상태예요. 왜 그러냐? 개인화된, 개인에 의한, 개인을 위한, 개인의 멀티미디어 통신수단을 다 확보했기 때문에 그래요. 개인 관점에. 이거 지금 우리 십이 년밖에 안 됐습니다. 삼성 안드로이드 폰 기준 오늘까지 이 물건 튀어나온 지 십이 년밖에 안 됐어요. 완전히 세상이 바뀐 거예요. 십이 년 전에 여기 가신 분들의 절반은 제가 감히 건방지게 말하면 이메일 안 쓰시던 분들이에요. 인터넷 안 하시던 분들이에요. 그리고 오늘날은 유튜브 다 하고 다 이거 digital literacy가 저 하늘 끝까지 도달해 있어요. 그걸 digital literacy라 그러거든요. 디지털, 디지털 가, 예, 가, 가동률, 디지털 사용 능력. 대, 개인이 달라진 거예요. 따라서 대, 대중이 달라진 거예요. 따라서 존재하지 않았던 모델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우리도 바로 이 자리가 저 모델의 꿈, 꿈틀거림입니다. 아까 박주현 변호사님 말씀드렸죠? 말씀하셨죠? 이 운동은 정당과 연결돼야 됩니다. 우리 스타 없을지 몰라요, 아직. 그러나 깨어있는 대중과 정당이 연결할 수 있냐 없냐, 이것이 무결선거 네트워크 운동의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좀 이제 좀 흉악한 얘기인데, 과거에는, 잠깐만요. 음, 이거 아까도 말씀드리죠. 과거에는 개인적 존재는 대중이 되질 못했어요. 과거에는 개인적 존재는 대중이 되질 못했습니다. 이, 이게 이제 뜨거운 얼음과 같은 형용모순이었었어요. 이제까지의 모든 대형 운동, 대형 조직은 전부 집단주의에 바탕한 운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런 거죠. 이 동물학에서 참사회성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Eusociality. 그럼 사, 참사회적 동물이 뭐야? 개미, 꿀벌, 말벌, termite, 그러니까 흰개미, termite죠. 그 다음에 포유류 중엔 딱 하나 있어요. 아프, 동아프리카 두더지. 저거 암놈들이요, 평상시에 새끼 못 낳습니다. 새끼 낳는 여왕 암놈이 죽으면 기존 암놈들끼리 사투를 벌려서 이긴 놈이 갑자기 몸이 변신을 일으켜서 몸이 커지면서 새끼 낳는 여왕 암놈으로 변합니다. 즉 참사회성이라는 건 뭐냐면 개인이 없는 상태예요. 오직 역할 수행자만 있는 거예요. 집단의 역할 수행자만 있는 그런 체제가 참사회적 사회입니다. 개인은 사회를 넘어선 존재입니다. 개인 실존은. 이런 개인 실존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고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정치를 풀어가고자 하는 그 위대한 실험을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동지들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즉, 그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그래서 우리가, 제가 이 바닥에 이제 풀타임으로 들어온 게 이천구 년인데 그때만 해도 개인이란 말 쓰면은 거의 매맞아 죽었어요. 개인주의, 개인 그러면 나쁜 소리예요. 그래서 하도 갑갑해서 개인이라 불리는 기적이라는 책을 제가 이천십일 년에 출간을 했습니다. 그 책 지금도 스테디셀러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애국도 이제 집단주의적 애국이 아니라 개인주의적 애국을 해야 됩니다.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바로 이 운동을 우리가 어떻게 접근할 거냐랑 직결돼 있어서 그래요. 집단주의적 애국이 아닙니다. 개인이 아니면 애국하지 마세요. 집단의 부품이라면 애국하지 마세요. 끔찍합니다. 같이 애국하기 싫어요. 참된 개인인 분만 저한테는 동지입니다. 자기 관점과 자기 신념과 자기의 동인과 자기의 뚜렷한 주, 주견을 가지신 분만 저의 진정한 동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그 상황을 보면 이제 말하자면 제가 좀 과격하게 표현을 했지만 이 이 우리가 이제는 관점을 가지고 있고 가치 판단을 스스로 내릴 수 있는, 그리고 그 전에 존재했던 아프리카, 동아프리카 두더지 같은 그런 종류의 집단주의적 참사회성이 아니라 개인에 의한 사회성을 가지는 그런 존재가 됐을 때 우리가 어떤 운동을 하고 어떤 정치 양태를 보일 거냐, 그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부닥쳐 있는 게임이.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무결이란 단어를 선택을 한 거예요. 저희 단체가. 무결이란 단어는 영어로 integrity입니다. Integrity라는 단어는 한 세 가지 정도의 뜻이 있어요. 하나가 정직성. 그런데 이 정직성이 그냥 정직성이 아닙니다. Honesty는요, 자기가 진실이라고 믿는 것을 진, 이야기하는 게 honesty입니다. 우리가 흔히 정직하다 그럴 때. 그런데 자기 머리가 꼬여 있으면 어떡할 거냐 이거예요. 자기 이해관계에 맞춰서 자기 합리화가 돼 있으면은 자기가 진실이라고 믿는 것만 얘기한다고요. 그렇죠? 근데 그건 사실은 정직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결성, 진정한 의미의 정직성, integrity라는 건 뭐냐면 이게 진실이야 아니야, 진실이야 아니야라는 회로가, 검증 회로가 머리 뒤편에서 돌아가는 상태예요, 이게. 그래서 자기를 객관화시키는 상태예요. 똑같아요. 선거 무결성도. 보통 사람의 보통 시민의 물리적 직관적 인지 차원에서 확인 검증. 여기 장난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그것이 선거의 모든 전체 과정의 매 국면, 매 순간에 관해서 적용 가능할 때 그것이 선거 무결성이다. 저희는 그렇게 규정하고 바로 그것을 요구하는 거예요. 감히 중앙선관위 따위가 나서서 이것이 무결선거라고 나한테 팔지 말라 이거예요. 감히 중앙선관위가 고용한 정보기술사 따위가 나서서 이것이 선거 무결성이라고 나한테 강요하지 말라 이거예요. 우리 보통 사람의 눈에 의해서, 직관에 의해서 물리적으로 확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것이 부정선거라고 규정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정당과 시민운동이라고 다시 이제 마지막 지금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정당은 시민이라 불리는 바다에 뜬 배입니다. 정당의 토대는 시민의 정치 습속이에요. 우리가 민초민주주의 전통이 강했으면 지금 국민의힘이 저렇게 비리비리 안 합니다.
저 국민의힘 당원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국민의힘 저기 하세요. 거기 필요합니다. 정당과 시민이 공유할 수 있는 두 개의 분야가 있어요. 이익을 공유할 수 있는. 하나가 무결선거운동이에요. 정당인은 권력 잡는 게 목표니까 자기 비즈니스잖아요. 선거에서 이기는 게. 그러니까 무결선거운동이 정당과 시민 사이에 이익이 공통되는, 공유되는 영역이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교육감 선거입니다.
정당에게는 교육 정상화 캠페인은 정확히 표현하면 교육 정상화 캠페인이에요. 미래의 표밭을 만들어주는 캠페인이에요. 그것이 비교적 건강한 정당이라면, 또 건강성을 지향하는 정당이라면. 시민에게는 내 새끼, 내 아이에 관한 문제예요. 거기서 같이 만나요. 그런데 자 보세요. 지금 아까 우리 박주현 변호사도 말했지만 이 두 영역에서 손발이 정당과 전혀 안 맞아요. 시민이 지금. 전혀 안 맞아요. 오늘 이 자리에 마이너 후보인 황교안 하나밖에 영상을 안 보내는 거예요. 아까 어떤 분은 그것이 불리하다 불리하다, 민경욱 의원은 그거 아닙니다. 뭐냐면 어떤 금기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부정선거를 언급하는 순간 당협위원장과 현역 국회의원들이 상당수 적, 적대관계로 돌아선다. 오케이. 그러면 십일월 구일 날 대통령 후보 확정되면 그게 최 씨든 윤 씨든 또 다른 씨든 간에 그때부터 떠들어라 이거야. 그때부터 그, 그때 이후로 안 떠들면 당신들 병신이다 이거예요. 그거는 무슨 정치할 자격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아니라 지 밥그릇도 못 지키는 병신이에요. 개만도 못한 거예요. 개도 지 밥그릇 두고는 싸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냐? 바로 이겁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clears throat> 말씀이에요. 제가 좀 과격하게 표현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왜 안 넘어가냐? 하, 잠깐만요. 현재 슬라이드 한번 눌러보고요.
안 넘어가지?
맨 마지막.
네, 마지막 마지막 걸로 내, 내, 네, 마지막 걸로 더 내려오시.
음.
어, 어, 안 되네.
아, 저긴, 저기가 안 보여요. 예, 그냥 말씀을 그냥 말씀해도 돼요. 그림이 안 보여지는데. 아까 그, 아까 그 삼각형 그림입니다. 사실은 삼각형 그림에 요건가? 요거는 나오나? 요것도 안 나오죠. 어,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제 정당과 우리가 이제 이게 지금부터 시작해서 이제 대선, 그 다음에 지방교육감 선거까지 이어지는 그런 한 지금 한 십 개월 프로젝트인데, 이 정당이 지금 정신을 못 차렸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모델을 선행시켜야 돼요. 이런 게 가능하다. 이렇게 움직이겠다라는 모델을 저희가 먼저 확립해야 돼요. 원래는 정당이 해야 되는데 저희가 먼저 확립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모델이 타당하다. 이걸 이렇게 움직이니까 사람 좀 모이고 사람들이 머리가 깨. 그리고 사람들 수준이 높아져. 그러니까 모델 선행시키고 타당성 증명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합류를 촉구해야 됩니다. 합류 촉구하는 분수령이 되는 날은 십일월 구일 주요 정당의 야권 대선 후보가 확정되는 날입니다. 만약에 십일월 십일부터 우리의 이러한 운동에 합류를 안 한다. 그럼 그 자는, 그 자는 개만도 못한 자입니다.
그 전까지는 양해가 돼요. 왜냐? 지금, 지금 함부로 이칼 뽑았다가는 사방이 다 적이 된다고요. 그 집안이 워낙 이상한 집안이라. 오케이. 이제 당신 상 받아놨잖아. 근데 안 움직여? 당신 상도 못 지켜? 당신 사람이야? 아니면 개만도 못한 존재야? 라고 우리가 당당하게 물으려면 먼저 조직을 짜고 모델을 선행시켜서 그 모델이 유의미하고 타당성이 있다라는 걸 먼저 증명해 놔야 합니다. 그 길을 같이 가시죠. 예, 감사합니다.